코로나십구 백신 한 병, 한 명이 다 맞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나눠 맞습니다. 표준 접종 인원을 기준으로 아스트라제네카는 열 명, 화이자는 여섯 명에게 한 병을 접종하는데 이 두 백신 모두 개봉 당일 여섯 시간 이내 다 써야 합니다. 다 쓰지 못할 경우 폐기됩니다. 그런데 최근 한 언론, 백신 접종 기피 현상으로 예약 부도, 이른바 노쇼가 상당하다는 글을 실었습니다. 사실이라면 많은 양의 백신이 개봉 후 사용되지 못해서 폐기될 텐데요. 이 내용 사실인지 살펴보겠습니다. 현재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은 사전 예약이 원칙입니다. 접종 대상자가 홈페이지 혹은 전화를 통해 미리 예약하고 접종하는데요. 지난 사월 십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위탁 의료기관 미접종자 비율은 영 점 육팔 퍼센트였습니다. 백 명 중 구십구 명은 예약에 따라 백신을 접종했습니다. 보건당국은 당일 건강상태 등 불가피한 노쇼로 인한 폐기를 줄이기 위해 일반인의 예비명단 등록과 현장 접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예방접종 사전 예약 시스템, 이 주소로 들어가서 가까운 접종기관을 찾아 문의하면 됩니다. 백신 접종률이 높은 미국에도 백신을 안 맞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미국 웨스트 버지니아주는 서른다섯 살 이하 청년을 대상으로 백신을 맞으면 백 달러, 한화 십일만 원을 준다는 유인책까지 내놨습니다. 그런데 최근 미국의 한 유명 프로그램 진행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젊고 건강한 청년이라면 굳이 백신을 맞지 말라며 자신의 아이도 코로나십구에 걸렸지만 멀쩡했다고 밝혔는데요. 그는 이전에도 코로나십구와 독감이 별반 다르지 않다는 식의 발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. 이 진행자의 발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 년까지 미국에서만 독감으로 약 이만 명이 숨졌습니다. 반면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망자 수 오십칠만 명이 넘었는데요. 일 년 조금 넘는 기간을 고려해도 비교가 불가능한 수치입니다. 이는 일, 이 차 세계대전과 베트남전에서 전사한 미군 수보다 많은데요. 전체 사망자 중 약 이천칠백 명이 삼십 세 미만인데 전체로 보면 적은 비중이지만 결코 안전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또한 백신은 단순히 내 병만 예방하는 게 아닙니다. 나에겐 덜 위험한 병이 누군가에겐 치명적일 수 있죠. 즉 내가 접종함으로써 전염 가능성이 낮아지고 더 많은 사람들의 감염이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
지난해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위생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죠. 그 효과는 식중독 통계에서도 나타났는데 지난 오 년 평균보다 작년 식중독 환자 수가 절반 넘게 줄었습니다. 특히 집단급식소 같은 곳에선 조리기구 등 살균 소독을 자주 하는데요. 잘못 사용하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살균 소독제를 사용할 땐 장갑 등 개인 보호 장비를 꼭 착용하고 원액을 희석할 땐 온수나 열수를 쓰지 않습니다. 살균 소독력을 감소시킨다고 하는데요. 또 제품에 표시된 권장 사용 농도를 꼭 준수해야 합니다. 희석을 할 땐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해야 합니다. 또 세척제나 성분물질에 다른 살균 소독제를 섞는 경우 유독가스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혼합해서는 안 됩니다. 지금까지 다양한 궁금증에 대한 정확한 팩트 전해드렸습니다.